안녕하세요. 부동싼tv의 호부장입니다. 오늘 보실 신축 현장은요, 문학동에 위치해 있고 구월동, 남동공단 요런 곳이 바로 근처에 인접해 있는 곳입니다. 34평형이고요. 엄청 큰, 정말 너무 자재도 좋은 걸 썼고 엄청 어마어마하게 큰 현장이니까요. 얼른 가서 구경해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부동싼tv의 호부장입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보이세요, 저? 거기서? 지금 아마 뭐 0.5배 이렇게 찍고 있을 텐데 잘 안 보이죠? <laughs> 그만큼 지금 저쪽 주방에서, 일체형 주방에서 거실까지의 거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오늘 현장은요, 문학동에 위치해 있고 34평형의 아주 크기 큰 신축 빌라고요. 3룸, 화장실 2개, 뭐 베란다, 뭐 다용도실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 있는 그런 현장에 왔습니다. 옵션도 아주 쏠쏠하게 좋은 현장입니다. 자, 문학동에 위치해 있는데 뭐뭐 있냐, 주변에 뭐 학교랑 이런 건 당연히 다 인프라가 갖춰져 있고, 바로 옆에 이제 문학 IC가 5분 안에 인접이 가능하고요. 진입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문학경기장역이 도보 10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쪽 쭉 들어가시면서 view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는 남향이고요. 오늘 또 눈이 왔기 때문에 이렇게 하얗게 아주 멋진 view를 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거실인데요. 거실에 저쪽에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아트 월, 소파월, 이 길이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길이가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4인용 소파뿐 아니라 6인용, 뭐 제가 볼 땐 거의 7인용까지도 들어가는 소파를 사용하셔도 넉넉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월패도 있고요. 이 온도 제어 조절기가 여기 있는데 여기는 각방 온도 제어 조절기입니다. 경동 나비엔 거를 채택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자, 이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일체형 주방에 디귿자 형식으로 쓰고 있고 아일랜드 식탁인데 무릎을 넣을 수 있는 요 사이 공간까지 되어 있습니다. 식탁 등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요 밑에는 장이 있습니다. 이제 밥솥장이라고 하죠. 그리고 전자레인지로 쓰셔도 되고요. 여기에는 가스레인지 화구 아주 세게 있고, 자, 제가 지금 가리고 있는데 쭉 요렇게 오면요, 상부장 하부장 다 있는데 여기 하나 보이죠? 수전도 있고 식기세척기입니다. LG 걸로 식기세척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요. 네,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안 적혀 있지만 여기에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볼까요? 보이겠다 이거. 자, 보이시나요? 요 밑에 뭐죠 저거? 동그란 거? 네, 맞습니다. 음식물 분쇄기인데요. 이 음식물 분쇄기가 음식물 처리하는 거잖아요. 이제 뭐 불법들이 많은데 얘는 합법 제품이라고 합니다. 합법 제품으로 되어 있는 음식물 분쇄기가 딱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쪽에 쭉 여기까지. 여기에는 이제 코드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여기다가 포트 아니면 이제 뭐 에어프라이기 놓고 아니 밥솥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있는데 냉장고 자리가 아주 깊게 되어 있습니다. 깊게 되어 있는 거 어떻게 되는 거라고요? 냉장고가 튀어나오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딱 이만큼 맞춰서 이걸 더 신경 썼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상부장도 안쪽으로 쭉 깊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냉장고 자리가 크게 되어 있는데 이 중간에 이게 있죠. 근데 나 지금 요즘에 나는 삼성 거 뭐 LG 거 3개짜리 쓰는데 그런 분들은 저희가 요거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요거 없애는 걸로 시공해 드릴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들고 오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팬트리룸 공간인데 수도가 있어요. 수도가 근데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어요. 그렇다는 건 당연히 세탁기 건조기를 여기다 놓고 쓰셔도 되고 여기다 놓고 쓰셔도 됩니다. 네. 원하시는 위치로 구조를, 왜냐면 자리가 크니까 해서 쓰셔도 되고, 한쪽에는 뭐 김치냉장고 난 이런 큰 게 있어, 그걸 놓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 창고로 수납장을 짜놓고 그냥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선 자체는 너무 좋아요. 지금 주방이랑 연결된 팬트리 룸이니까요. 자, 지금 이렇게 넓기도 넓지만 지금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층고 자체가 엄청 높아요. 그러니까 2800이거든요, 층고가. 그래서 넓고 높고 이 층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안방이 이쪽일까요? 이쪽으로 할게요. 자, 이쪽 동선으로 쭉 들어와서 아이고, 야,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렇게 쭉 들어오면요, 안방 뭐 신축 빌라의 장점이죠. 다 구조를 구성을 넓게 넓게 뺀다는 거, 이만큼 여기까지 들어온 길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시스템 에어컨 딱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문 아까 말씀드린 대로 3베이 구조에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이렇게 창문이 view가 좋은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또 있어, 공간이. 아까 팬트리룸 보여줬죠? 요거 뭐야? 드레스룸이 돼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있을 자리는 하나 더 밀어놓고 드레스룸, 분명히 지금 안방이 작지 않게 보였는데 엄청 컸는데 이 공간까지 짜놨어. 드레스룸까지 짜놨어. 진짜 어마어마한 공간이에요, 이러면. 자, 여기 들어오시면 또 안방 욕실이 그렇다고 작지도 않아. 여기 지금 샤워부스까지 다 들어가 있죠. 젠다이 선반에 뭐 이거 오케이, 여기 요거, 자, 여기 오케이, 요거요. LED 등, 이쁘게 보이는 LED 등이 거울이 되어 있고요. 수납장, 변기, 세면기 다 되어 있는데 폭 자체가 넓습니다. 그래서 이 뭐 문에 걸릴 일도 없고, 그러니까 잘못 좀 이렇게 인테리어 하는 곳은 보면 아슬아슬하게 하는 데 있었는데 여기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넓게 넓게 뽑아놨다는 거.
아주 진짜 엄청 크네. 그래서 이쪽에 쭉 오시면 지금 이제 천천히 들어오시면 바닥이랑 이런 게 다른 게 보여요. 여기 대리석이고 저쪽에는 강마루고 뭐 이렇게 보이는데 쭉 보이시죠? 대리석이랑 강마루 나눠져 있는 거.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중간방 들어왔고요. 말씀드렸듯이 각방 온도 제어 조절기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 하나, 안방 하나, 뭐 있었죠? 시스템 에어컨 여기에도 있습니다. 네, 여기에도 있고, 짠, 여기도 아주 저쪽에 이제 아주 막혀 있지 않은 도로가 보이기 때문에 view가 아주 좋습니다. 방이 안방, 그러니까 일반적인 좀 현장에서 뽑아내는 안방 사이즈예요. 그래서 엄청 넓다는 거예요. 뭐 여기도 그냥 뭐 퀸 사이즈, 킹 사이즈 침대 넣고 여기 화장 파우더룸 넣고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넓게 넓게 정말 너무 많이 뽑아놔가지고, 그리고 여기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 현장을 조금 좋아하는 이유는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예요. 예. 그러니까 그냥 원래 단순한 게 제일 좋은 거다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딱 그냥 깔끔하게 화이트로만 해놨어요. 저쪽에 뭐 이제 물론 조금만 이제 그레이가 들어갔긴 한데, 자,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여기도 중간방 하나를 보여드립니다. 온도 제어 조절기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도 사이즈가 작지 않고 여기까지 이렇게 넓게 되어 있죠. 근데 여기에는 원래 더 클 수 있었어. 왜? 이쪽 베란다 공간이 있으니까. 그죠? 근데 베란다를 또 따로 빼놨어요. 방이 작지 않기 때문에 베란다를 빼놓고 이제 보일러실이랑 같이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수도가 이쪽에 달려 있어. 그러면 물론 아까 그 주방 옆에 다용도실에 그 세탁기 건조기를 놔도 되지만 여기에 수도가 달려 있다는 건 여기서 써도 된다는 거. 그러니까 편하신 대로 구조를 하나, 둘, 세 군데에서 편하신 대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보일러 달려 있고 이쪽에는 이중창으로 다 되어 있는데, 자, 이쪽 바닥에 아까 찍었죠. 바닥이 또 여기도 강마루예요. 강마루라는 거는 여기도 보일러가 들어온다는 거. 네. 그래서 굳이 뭐 세탁기 건조기 그런 걸로 쓰지 마시고 여기다가 놀이방이라든지, 왜냐면 방에 붙어 있잖아. 작은 방에 놀이방을 좀 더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아. 그런 식으로. 네. 자, 쭉쭉 빠지고 이제 메인 욕실 들어갈게요. 메인 욕실 들어갔는데요. 메인 욕실도 넓이가 넓고요. 여기는 이제 안방 욕실이랑 구성은 똑같지만 하나 다른 건 해바라기 부스가 더 있다. 해바라기 부스 다 요즘에 다 시공되는 이런 이제 최신식으로 부스가 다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젠다이 선반 있고, 여기는 이제 요거 슬라이딩 도어, 슬라이딩 도어로 된 수납장이 달려 있습니다. 거울이 붙어 있고요. 변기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전실이 보시면 구성이 조금 특이해, 구조가. 자, 이렇게 들어왔잖아. 그러면 내가 문이 현관이 여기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면 뭐 한쪽에만 있어, 보통 신발장들이 이쪽에만 있거나. 그런데 여기에는 이렇게 쭉 돌려서 이 공간을 넓게 짜놨어. 왜냐면 전실이 그만큼 넓었기 때문에 이 신발장들을 쭉 다 뺄 수가 있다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까지. 그리고 중간에는 뭐죠? 액자랑 인테리어 소품, 화분 이런 거 놓을 수 있는 띄움 시공된 자이 밑에가 높아요. 높은 거, 이거 띄움 시공을 어설프게 그냥 안 할 거면 안 하는 게 낫는데 얘는 높기 때문에 웬만한 굽이라든지 부츠라든지 다 들어갑니다. 예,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설명드린 곳, 자, 다 이제 설명드린 것 같고, 신축 현장 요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보시면 이제 신축 빌라고요. 신축 빌라에 위치해 있고, 잔여 세대는 한 두세 개 정도 남아 있고, 할인 중에 또 특가 할인으로 되어 있어서 저희가 얼른 와본 거고, 여기는 특장점은 이제 뭐 문학 IC 인접 진입 5분이고, 문학 경기장역이 도보로 10분, 그리고 이제 좀만 나가면 구월동 인천터미널역, 뭐 인천터미널, 그리고 롯데백화점, 그리고 저쪽엔 송도로 가는 길도 잘 되어 있고요. 문학 경기장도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주거단지로 형성되어 있는 그런 곳이고요. 여기 이쪽 지금 여기 신축 현장은 좀 이 다른 현장보다 조금 더 대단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주차도 당연히 겹주차 1도 없고 그냥 다 자주식으로 싹 빠져 있으니까요. 공기 좋고 조용하고 정말 나는 좀 조용하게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왜? 34평형인데 실입주금이 1,000만 원만 있으면 돼요. 딱 1,000만 원만. 1,000만 원만 갖고 오시면 되니까요. 그만큼 여기는 정말 메리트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크기가 정말 너무 넓어서 거주 인원은 3인에서 5인 정도, 5, 6인 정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방들이 작지 않죠. 다 크기 때문에 각자 뭐 한두 명씩 사용하셔도 충분히 넓은 다용도실도 뭐 넉넉하고 베란다도 있고 하기 때문에 넉넉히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눈이 많이 와서요. 감기들 조심하시고 길 다니실 때, 걸어 다닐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오늘도 감사합니다. 후장이었습니다.